요즘 기름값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어딜 가나 리터당 이천 원은 기본인 시대가 돼버렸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위해서 기름값 할인해주는 신용카드 소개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주유비 할인받는 카드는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혜택들 다 비슷비슷하고 할인 금액도 주로 리터당 얼마로 나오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이 텍스트로 보면 감이 잘 안 잡힐 때가 많죠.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 위해서 주주 여러분들 위해 꼼꼼하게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가져온 상품은요, 이름부터 기름값 할인에 특화되어 있는 느낌 물씬 나는 신한카드의 딥오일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일반적으로 리터당 얼마씩 할인되는 다른 상품들과 달리 한 번 주유할 때 결제액의 십 퍼센트씩 할인됩니다. 결제액의 십 퍼센트 할인이니 지금처럼 기름값이 비쌀 때 조금 더 유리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우선 이 카드는 지에스칼텍스, 에스케이에너지, 에스오일, 현대오일뱅크 등 사 대 주유소 모두에서 할인이 적용됩니다. 단 발급 과정에서 이 네 회사 중 한 군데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대신 일 년에 한 번씩 이 주유소 변경이 가능합니다. 할인 한도는 전월 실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 이상 칠십만 원 미만일 경우 월 주유 금액 십오만 원까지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고, 칠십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월 주유 금액 삼십만 원까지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다시 말하면 전월 실적 삼십에서 칠십만 원 사이라면 월 최대 만 오천 원, 칠십만 원 이상이라면 삼만 원까지 할인된다는 뜻입니다. 이 전월 실적 다 채웠을 때 십만 원을 주유하면 만 원이 할인되는데요. 기름값이 리터당 이천 원이라면 리터당 이백 원이 할인되겠죠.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름값이 높을수록 효율이 좋습니다. 한 번 주유할 때 칠, 팔만 원씩 한 달에 두 번 정도 주유하신다면 효과를 백 퍼센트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카드 차량 관련 다른 혜택들도 꽤 괜찮은 편인데요. 우선 정비소 스피드메이트에서 이용금액의 십 퍼센트, 그리고 전국의 모든 주차장에서도 이용금액의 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이 할인 한도는 주유 할인 한도와는 별도로 책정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단 반드시 유의하셔야 되는 점은 있습니다. 이 전월 실적에 우리가 주유한 금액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뭐 사실 대부분 주유 혜택 카드들이 이 주유 금액을 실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요. 대신 이 카드는 세금, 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사 대 보험료, 뭐 상품권 구매 등이 이 실적에 포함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 세금 같은 필수 지출 비용을 이 카드로 결제해서 전월 실적을 채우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에스케이 주유소 많이 가시는 분들이라면 에스케이에너지 러브유 카드도 좋습니다. 이 카드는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 이상일 경우 리터당 백 원이 할인되는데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리터당 이천 원일 때 십만 원 주유하신다면 한 번에 오천 원이 할인되는 효과입니다. 할인 한도는 결제금액 기준 일 십만 원, 월 삼십만 원까지 적용되는데요. 한 번 주유에 십만 원씩 하신다면 한 달에 세 번까지는 할인 받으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상품 역시 주유비는 전월 실적에 포함되지 않는데요. 근데 다른 기타 혜택이 사실 별로 없어서 아무 혜택 받지 못하고 일반 가맹점에서만 삼십만 원 이상 써야 할인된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대신 연회비가 되게 저렴합니다. 국내 전용 기준으로 칠천 원입니다. 에스케이주유소 많이 가시는 분들이라면 롯데카드의 에스케이 드라이빙 패스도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이 카드 역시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일 경우 일 리터당 백 원이 할인되는데요. 할인 한도는 전월 실적이 구간별로 적용되는 다른 상품들과 달리 전월에 쓴 금액의 오 퍼센트가 할인 한도로 적용됩니다. 다시 말해서 전달에 육십만 원 썼을 경우엔 통합 할인 한도가 오 퍼센트인 삼만 원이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주유 말고도 하이패스 할인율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출퇴근 시간에는 이용 금액의 삼십 퍼센트, 그 외 시간에는 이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지에스칼텍스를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현대카드의 에너지 플러스 카드 에디션 투 혜택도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이 카드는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일 경우에 지에스칼텍스에서 이 카드를 에너지 플러스라는 앱에 탑재해서 결제하면 결제액의 십오 퍼센트가 청구됩니다. 일반 카드로 결제 시에도 십 퍼센트가 할인되는데요. 전월 실적은 삼십만 원 이상이면 금액 구간과 상관없이 할인율은 같습니다. 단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사이일 경우 최대 할인 한도가 월 이만 원, 전월 실적이 칠십만 원이 넘어갈 경우에는 월 사만 원이 적용됩니다. 뭐 기타 부가적인 혜택도 자동차 관련해 맞춰져 있습니다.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 이상이면 주차, 세차, 정비 등에 있어서 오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단 유의하셔야 할 점은 이 카드 역시 지에스칼텍스 주유 이용 금액은 전월 실적에서 제외된다는 점입니다. 할인율은 좋지만 결국 실적 채우기 위해서는 다른 결제를 이 카드로 하셔야겠죠. 다음 카드도 신한카드 상품 하나 가져왔는데요. 알만한 분들이라면 다 아는 알피엠 카드입니다. 이 카드 원래 알피엠 플래티넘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전월 실적 없이 일 리터당 백 원 적립해주고 매일 무료 제휴주차장 이용, 뭐 공항, 호텔 등지에서 발레 파킹 무료 혜택들 제공해서 짠테크 쪽에게 굉장히 유명했던 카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 알다시피 혜택 좋은 카드들은 금방 없어집니다. 신한카드 그래서 플래티넘이라는 이름 대신에 플러스를 붙여서 카드 상품 재출시했는데요. 이름은 플러스지만 혜택은 마이너스라는 게 함정입니다. 그래도 지금 상품도 혜택이 나쁜 편은 아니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카드는 할인이 아니라 마이 신한 포인트로 할인 액수만큼이 적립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전월 실적에 따라서 적립률은 바뀌는데요. 오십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리터당 사십 포인트, 오십에서 백만 원 사이라면 리터당 팔십 포인트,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는 백 포인트, 이백만 원 이상이라면 리터당 백오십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사실 근데 이런 구간별 혜택 있는 상품들이 속된 말로 소비자들을 낚시하기 좋은 카드인데요. 리터당 최대 백오십 포인트 적립이라 해서 엄청날 것 같지만 대부분의 분들이라면 리터당 사십 포인트 내지 팔십 포인트가 최대일 겁니다. 다른 카드들 많이 쓰시고 주유비 할인 위해서 서브카드로 이 상품 쓰실 분들이라면 리터당 사십 포인트라서 사실 적립률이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요. 전월 실적과 상관없이 리터당 최소 사십 포인트씩은 적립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이 상품은 사실 부가 혜택이 괜찮습니다. 이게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 이상일 경우에 하루에 한 번, 한 달에 세 번까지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울산 등의 주요 중심가 주차장과 전국 주요 케이티엑스 역사에 무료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특히 이 무료 주차장이 도심에 위치해 있어서 주말에 드라이브하고 오랜 시간 차량 주차하기 편합니다. 주유소 결제 외에도요, 백화점, 할인마트, 온라인 쇼핑, 뭐 편의점, 택시 등에서도 특별 적립률이 적용됩니다. 오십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결제액의 일 퍼센트, 오십에서 백만 원 사이일 경우는 결제액의 이 퍼센트인데요. 이 밖의 가맹점에서는 각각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가 적립됩니다. 그리고 주유소 적립과 다른 가맹점들의 적립을 모두 합해서 전월 실적과 상관없이 한 달에 오만 포인트까지 적립됩니다. 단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연회비가 비자카드 기준으로 삼만 오천 원입니다. 다른 일반적인 주유 할인카드 상품들에 비해서 비싸다는 점인데요. 대신 이 카드의 장점은 주유비도 전월 실적에 포함된다는 점입니다. 실적 없이 적립되는 카드 또 있습니다. 이 케이비국민카드의 금융 포인트리 신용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전월 실적이 백만 원 미만일 때 결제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가 기본으로 적립되고 주유소, 통신, 삼 대 할인마트에서는 삼 퍼센트가 적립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주유소에서 결제액의 삼 퍼센트가 적립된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연회비가 뭐 제이씨비 브랜드를 모바일 전용 카드로 발급받을 경우에 천 원밖에 안 합니다. 실물 카드 받고 뭐 비자나 마스터 브랜드로 발행받아도 만 원이라서 다른 카드에 비해서 연회비가 저렴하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주유비 할인되는 카드 중에는 체크카드도 있습니다. 이 신한카드의 포춘 체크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에스오일과 현대오일뱅크에서 리터당 육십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정유사별로 월 이 회 주유금액 이십만 원까지 적립이 되는데요. 주유금액이 이십만 원이 넘어가면 다음 결제건부터는 다른 일반 가맹점처럼 영 점 이 퍼센트가 적립됩니다. 한 달에 십만 원씩 두 번 정도 기름 넣는다면 효과가 가장 극대화되겠죠. 이 카드는 커피 할인도 있습니다. 뭐 이때는 삼십만 원 이상의 전월 실적이 필요하긴 한데요. 월 삼 회까지 가능하고 건당 만 원까지 할인이 제공됩니다.
그동안 몇 번 소개해드렸던 카드 또 들고 왔습니다. 이 삼성 엔마일리지 플래티넘 카드인데요. 이 카드도 주유에 활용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이 카드 기본적으로 대한항공 스카이패스 마일리지가 적립되는 카드인데 주유소에서는 천 원당 이 마일이 적립됩니다. 평소에 마일리지 적립 카드 주로 쓰시고 특별히 뭐 이런 거 할인 혜택 신경 안 쓰고 적립 많이 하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카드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뭐 어느 카드를 쓰시더라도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이벤트만 잘 활용하셔도 쏠쏠하게 할인 혜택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많은 카드사들은 가까운 오프라인 매장이나 온라인 가맹점 등에서 일시적인 할인 혜택 제공할 때가 많은데요. 뭐 삼성카드의 경우에는 링크, 신한카드는 마이샵, 비씨카드는 마이태그, 롯데카드는 터치 등의 이름으로 미리 쿠폰을 받아놓으면 그 매장에서 결제할 때 자동으로 할인되는 방식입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삼성카드의 경우는요, 유월 말까지 에스오일에 링크를 해놓으면 오만 원 이상 결제할 때 이천 원을 할인해 줍니다. 이런 혜택들은 정기적인 게 아니라 이벤트 기간 중 한 번 적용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많은 카드사들이 수시로 띄우고 카드 상품 종류와 상관없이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주유비 할인 카드가 없어도 혹은 주유비 할인 카드가 있을 경우에는 중복 할인까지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고유가 시대 맞아서 이 주유비 할인 카드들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이 짠코 제 나름의 하찮은 팁도 하나만 좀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이 서울 기준으로요, 주유비 주로 싼 지역 한번 제가 좀 살펴봤는데요. 제가 주로 주유하는 지역인 영등포역에서 신길동 일대, 그리고 북한산 일대, 그리고 김포공항 주변 지역이 전반적으로 기름값이 가장 싼 편입니다. 집이나 직장에서 가까운 주유소 하나를 지정해두고 그 주유소 브랜드에 맞는 카드 선택하는 것도 돈 쏠쏠이 아끼기 위해서 필요하겠죠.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자신만의 주유비 짠테크 팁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